네. 올해는 제가 유명산에 근무를 하게 돼서요. 삼월이 아니고 이월부터 지금 근무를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겨울숲을 좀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게 되네요. 빈 가지만 남아있는 이 겨울숲들의 모습이 아, 이렇게도 조화롭게 너무 예쁘게 보이는 거, 여러분도 마찬가지 느낌 가지실 수 있으시죠? 빈 가지들이 뻗어있는 모습들이 어쩌면 이렇게 예쁜가요? 얼마나 섬세하게 가지를 뻗고 있는지 너무 아름답습니다. 두릅나무들은 지금 이렇게 조금 크게 보여드릴까요? 네, 빈 가지만 내민 채로 가시 좀 보세요. 가시. 촘촘하게 가시를 달고 지금 이렇게 봄을 기다리고 있고요. 네, 두릅나무입니다. 나뭇잎이 달려있고 꽃이 피고 이럴 때도 참 예쁘지만요. 이렇게 빈 가지만 있는 숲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시기에는 새들을 가장 잘 관찰할 수 있는 계절이고 또 새소리가 아주 선연하게 들리는 계절이죠. 그래서 새를 관찰하기가 참 좋은 그런 계절인데요. 히어리꽃이 있던 흔적들이고요. 여기 보세요. 겨울눈에서 지금 이제 새싹들이 돋아나려고 조금씩 겨울눈 아린들이 벗겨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네, 보이시죠? 아린들이 조금씩 벗겨지면서 어, 겨울눈에서 아, 여기 새싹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아주 새들의 부리 같지 않아요? 희열입니다. 아, 이렇게 빈 가지들이 빈 바람만 맞고 있는 이 숲이 조금 있으면은 연녹의 잎, 잎들이 차츰차츰 이 숲을 물들이겠죠? 그리고 예쁜 꽃이 피는 그런 봄이 올 겁니다. 이 숲에서 봄을 기다리면서 또 여러분에게 목소리로나마 이렇게 이 풍경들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입니다.